오늘은 신양에 도착했습니다. 비가 와서 자주식을 사용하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희들은 오늘을 준비한 것은 판이 조금 넓고 커서 한 박스 준비했고요. 각종 장비들 준비했고요. 먹거리 준비했고요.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예, 벌초를 시작했습니다. 예, 오늘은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자주식을 가지고 쉽게 예초 작업을 할 걸로 예상했던 산소의 약속일 날 비가 내려서 저희들은 어쩔 수 없이 장소를 변경하지 않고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 예초 도중 오빠시라는 벌이 있어요. 예, 오빠시가 있다고 그래서 제가 가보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벌을 진압하고 위험 구간, 벌이 있을 법한 위험 구간을 120m를 개척했습니다. 여기가 총 한 700m 정도 됩니다. 120m 구간을 개척을 했고요. 다시 한번 확인하고 벌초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력들이 아직도 남아 있어서 오고 있습니다. 이 조사는 후면을 개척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 조사는 후면을 개척하고 있어요. 저희들은 벌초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빗줄기가 점점 굵어져서 이제는 소낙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이번 묘지를 가볍게 예초할 걸로 예상했었습니다. 자주식이 담당할 부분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했었습니다. 그러나 소낙비가 내려서 자주식으로 처리하기가 좀 어려워졌고요. 또 브로와로 불어내기도 좀 어려워졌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더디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번 저희들이 진행 과정을 보시겠습니다. 잔디의 밀식 상태도 상당히 좋아서 등짐 예측으로도 빗물이 젖고 소낙비가 내리면 조금은 수막현상 때문에 조금은 어렵습니다. 비가 안 올 때보다 그렇다는 것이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절이 임박해서 저희들은 계속 진행할 겁니다. 비가 내린 다음에 또 브로워로 불면 바닥에 붙어버려서 그것도 사실은 어렵습니다.
이주사의 파워벌초입니다. 아직도 저희들이 담당해야 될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경사면에 조경목 사이 벌초까지 마무리했고요. 네, 이제 본분 벌초를 시작했습니다. 상단부터 하단까지 내려오면서 본분 벌초를 하겠습니다. 예, 점심시간입니다. 예, 김병만도 울고 갈 야생 식당이네. 어떻게 김병만보다 진짜 더 잘 만들었네. 그거 제대로네. 제대로인데 폭우가 쏟아지면 안 되지. 예, 폭우가 쏟아지면 물이 고일 수 있어.
폭우가 지금 비가 오는데 바람도.
이 정도는 괜찮은데 폭우가 쏟아지면. 저희들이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서 유류는 이렇게 멀리 떨어진 곳에 놓았습니다. 유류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 기구들은 멀리 떨어졌고요. 이것도 불로부터 떨어뜨려 놨습니다. 이 주사가 야생에서 채취해 왔습니다. 그게 뭐라고?
두릅 이파리요.
두루비파리?
네, 두릅.
향기 나는 거?
네.
그 향기 너무 좋더라고.
향 좋죠, 이거.
야생에서 구해온 거예요.
벌초 90% 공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는 여전히 오고 있습니다. 보슬비와 소낙비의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